혼자서는 되게 자뻑으로 되게 좋아하는데 주변 사람들이 별로 인정 안 해줄 때.
예, 그 자뻑, 사실은 자뻑이 돼야 되고 그걸 보고 막 와, 와 이럴 수가, 야 이거 세상이 뒤집어지겠다 막 이 나가기만 하면 끝장이 나겠구나 막 이렇게 막 생각하는데 그건 기본인데 이제 다만 뭐냐면 딴 사람들이 보고서 정말 내가 생각한 반응이 나오긴 쉽지 않아요.
<laughs> 네. 음.
아마 그렇게 되는 거라면 그 사람은 벌써 대단한 사람인 걸 거예요. 예, 아니면 혜성처럼 나타난 천재라거나.
음.
근데 제가 봤을 때 천재는 별로 없어요.
음.
다들 본인들이 특별한 사람이고 저도 마찬가지예요. 다 자기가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 아니에요.
음. 아.
예, 특별하지 않아요. 특별하지 않기 때문에 노력해야 되는 것도 해야 되는 거고 찾아봐야 되는 거거든요. 저는 이게 뭐 제 경험을 해서 뭐 저기 해서 반응이 좀 안 좋으면 그걸 덮고 딴 걸 씁니다.
음.
그걸 던져버리고 딴 걸 씁니다. 왜냐면 그걸 가지고 사람들이 왜 반응이 안 좋은지에서 그때는 안 들립니다. 야 이게 어때? 별로야. 이거 저 별로. 너 나랑 안 맞는다. 그리고 딴 데 갑니다. 또 딴 사람 만나요. 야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. 그러니까 듣고 싶어서 듣는 소리들.
음.
예, 지적해달라고 해서 막상 지적하면 기분 나빠요.
음.
상처받고. 예, 그렇습니다.
아.
그러니까 그때는 그냥 팽개쳐요. 사람들이 안 좋게 봐. 팽개치고 다른 작품을 합니다. 다른 걸 씁니다. 다른 걸 쓴 다음에 그때 다시 이 작품을 가만히 들여다보시면 그 사람들이 했던 것들을 그대로 느끼게 될 거예요.
음.
객관적으로 보는 시선을 갖는 시간이 필요하게 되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 해서 반응이 안 좋으면은 이걸 어떻게 잘 만들어 보려고 생각 별로 안 해봤어요.
음. 음.
습작 했던 시절에 그냥 빨리 치워버리고, 예, 그 다음 거 새로운 아이템, 새로운 걸 가지고 하고 많이 해보고 많이 만들어야 좋은 게 하나라도 있을 거 아닙니까?
음. 음.
예, 낚시꾼들이 낚싯대를, 이거 되게 비겁한 얘기지만 요 약간 비겁한 것도 중요합니다.
음.
낚시꾼들이 낚싯대를 할 때 낚시하는 사람들은 하나만 놓지 않아요. 낚싯대를, 그죠? 앞에서 막 열 몇 개를 하나 걸리겠지라는 거예요.
어. 음.
근데 저는 이게 되게 속된 표현이고 속된 생각일 것 같지만 이거 22살에 쓴 이 습작품 내가 볼 때 세계 최고의 걸작인데 남들이 인정해 주지 않아. 그러면 막 술 먹고 돌아다니면서 세상이 미쳤다고 막 <laughs> 이렇게 보는 눈이 없고 이 걸작을 막 이러면서 그것도 허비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네. 또 만들고 또 만들고 또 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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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면 점점 욕하는 사람이 줄어들게 됩니다.
음.
네.
그 중에 마지막에 습작 시절에 쓴 것이 데뷔작이 되는 것일 뿐이지 내가 이거 한두 개 해가지고 혜성처럼 나타나서 뭐 누구처럼 뭐 이렇게 될 거라는 거는 일단 우리 저랑 아까 약속하셨듯이 기본적으로 천재가 아닌 컨셉으로, 예, 우리는 천재가 아니니까요.
음. 음. 음.
예, 그러니까 좌절하지 마시고 그냥 다음 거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
예.